일박2일 멤버들의 자존심이 달렸다. 성형외과 전문의 시인에게 물어본 일박2일 멤버들의 외모 서열은? 1등1등은뭐 긴장감이 없을 것 같아요. 다뭐 되게 예상하고 있을 것 같은데 예. 이승기 씨가 이승기 씨 토입이 다시원하게 좋아 있게 균형 있게 잘 생겨 있으시면서도 전체적인 눈각이 또 요즘 트렌드에 맞게 다름한 얼굴형을 하면서도 좀 남성미가 좀 있는 조화로 운것 같습니다. 그래서 1등으로 선정하게 됐습니다. 네, 1위는 우리 엄태웅 씨. 얼굴 비율이나 이런 네. 하관이 작고 위에가 네. 좀 크고 이런 좀 이렇게 동안에 그런 얼굴 비율을 갖계시고 전형적으로 잘생긴 스타일이시고. 3위까지는 예상됐던 결과. 우리는 꼴찌가 궁금하다. 4, 5, 6등 참 우열을 가리기 힘들었었는데 어, 쉽진 않아요. 근데. 핫핑이 외모 꼴찌 상 4위부터 공개합니다. 김정민 씨를 4위로 뽑았습니다. 팔자 주름도 좀 심하시고 이런 게 그런데 어떻게 보면 또 매력일 수도 있고 하니까. 음. 뭐꼭 사위 했다고 해서 그냥 나쁜 건 아니고요. 예. 뭐나름대로 매력 있는 얼굴입니다. 예. 사위부터는 예. 다져고 나름대로라는 말이 <laughs> 만들시는 시작했대요. 예. 제가 계속 웃겨주고 있습니다. 계속. 아, 그래요. 네, 많이 웃고 있습니다. 1박 2일 멤버서분 중에서 외모상 열 꼴찌 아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꼴찌. 호동 <laughs> 씨한테 맞는거 아니에요. <laughs> <laughs> 예. 강호동씨 강호동 씨를 선정했습니다. 강호동씨 같은 경우는 살이 좀 이살 예. 때문에, 예. 이 원래 얼굴 본연의 모습, 골격의 그러니까 예. 모습이 잘 나오질 않았습니다. 이승훈 네. 씨는 특별히 이렇게 지적할 것도 없고요. 어, 이렇게 또 특별히 보이는 것도 없는 것 같고. 너무 감사드립니다.